안녕하세요. 울산부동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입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하는데요. 현대에서 가장 업을, 창업을 하고 폐업을 하는 게 일 순위가 바로 커피숍이라 하네요. 커피숍. 누구나 다 뭐 커피숍을 한 번쯤 열고 또 최고로 또 빨리 문을 닫는 곳이 커피숍인데, 울산 북구 송정지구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커피숍이 많이 늘고 있고요. 또 많이 문을 닫고 있, 습니다. 그런데 또 통계에 의한다면 가장 앞으로 유명한 직종이 뭐냐면 여기 동물병원과 동물 놀이터업이라고 하네요. 요즘은 이제 반려견이라 해서 반려동물이라 해서 여러 가지 동물을 키우는데, 예, 뭐 동물병원은 필요한 거는 사실이고요. 또 왜 동물 놀이터가 또 필요하냐 하면, 요즘 여행들 많이 다니니까 동물 다니, 동물을 동반해서 데리고 여행을 간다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본이나 홍콩 등지에 가보면 국제공항 가는 임목, 그 길목에 동물을 맡길 수 있는 곳을 많이 그, 그런 업이 성, 어, 성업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어, 울산 북구 송정지구도 아파트가 칠천백사십삼 세대거든요. 어, 세대인데 또 상가겸용 주택 등등 따지면 한 만 세대 운집하고 있는데, 예, 그런 곳에 또 가까운 또 울산공항도 있으니까 동물병원이나 놀이터를 하, 하면 좋은 지역이 있다라고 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 예, 여기가 이제 우리가 아, 지금 이 썸네일 표지상에 이렇게 아파트가 있고, 여기가 이제 상가겸용 주택지인데, 한번 이 다음 지도를 통해서 위치를 살펴보, 다음 지도를 보면 이 울산공항이 바로 여기네요. 그렇죠? 요 위에로가 있고, 여기가 이제 아파트로 둘러싸여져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중심상업지, 여기가 이제 그 단독주택지거든요. 여기가 단독주택지, 단독주택지인데 자, 점포 겸용을 할 수 있다. 일 층만. 여기는 이제 단독주택지만 할 수 있는 곳이고, 여기 이제 단독주택지인데, 그러면 제가 지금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 위치는 바로, 어, 아까 바로 여기인데요. 길거리 현황을 한번 살펴봐 드린다면 역시 네, 이번에는 네이버 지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인데요. 어, 뭐 네이버 지도 관계자분께 항상 감사를 표합니다. 해온 부동산, 울산 부동산 티비를 운영하는 쪽 입장에서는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아파트가 많이 둘러싸여 있죠. 그렇죠? 바로 이와 같이 이런, 이런 큰 대로변에 여기는 상업지인데, 예, 여기가 이제 점포 겸용지가 이렇게 보입니다. 바로 이런 곳에, 예, 큰 대로변 아빠, 아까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파트가 놓여 있는 곳에, 뭐 물론 이제 뒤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주차도 편리하고 바로 그런 곳입니다. 그러면 왜 직접 동영상 안 찍고 이걸 이용하느냐? 지금 나와서 촬영하려고 보니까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예, 뭐 사진발도 잘 안 나오고 해서 이렇게 네이버 지도를 이용했습니다. 참고하시고, 그럼 해온 부동산은 어디에 있느냐? 뭐 여기가 아까 아파트가 여기 둘러싸여져 있다고 얘기했는데, 여기가 이제 바로 이런 곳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해온 부동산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서 울산 부동산 티비를 운영하고 있고, 부동산 부분 여러 부분 여러 부분에 대해서 상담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해온 부동산 중개연구소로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상가 크기를 살펴볼까요? 일 층 상가인데요. 현재 면적은 백육십팔 점 사삼 평방미터 제곱입니다. 대장상 면적인데 공동 면적 한 네 평 내지 다섯 평 정도 공제를 하면 실면적 한, 한 만 여섯 평 정도나 만 일곱 평 정도를 할 것 같네요. 대장상은 자 일종 건생시설, 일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특징은 아까 보시다시피 큰 대로변이다. 대단히 아파트 단지 앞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토지 이용 계획을 떼어보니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점포 겸용 주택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임대 금액은 그 현재 주인께서 받고 있는 금액이 한 오천에 사백삼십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이와 같이 동물병원이나 동물놀이터 통째로 만약에 이렇게 다 사용을 한다 그러면 지금 받고 있는 사백삼십만 원에서 약간 조정도 가능하다. 그분이 하도 동물을 좋아하다 보니 이제는 동물병원, 동물놀이터로 에, 좀 운영하실 분들을 입점시키면 좋겠다고 저희 해운부동산 중개연구소로 상담이 들어와서 이렇게 영상을 살펴봤는데요. 아무튼 이와 같이 임대금이 현재 받고 있는 금액보다 좀, 좀 싸게 해줄 수 있다 하니까 참고를 하셔가지고 관심 있는 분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공오이 이구이 팔구사구로 전화 주시면 바로 이런 아파트 대단위 아파트 앞에, 에, 대단위 아파트 단지 앞에 상가 동물병원이나 놀이터업을 하실 분을 최적지를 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이런 상가를 동물병원이나 놀이터를 만약에 안 한, 안 하고 다른 업을 하실 분, 물론 또 뭐 그분은 에, 적당한 업종을 제가 상담을 해서 어, 거기도 입점을 제가 시켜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런 것이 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